자, 오늘 내용은요. 자, 이 temptation과 이 테스트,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과 어떻게 통과하고 어떻게 이겨나갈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시험 당함을 여러분 복으로 여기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왜 복이냐? 자, 시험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임하셨대요. 왜 임하셨느냐? 우리를 시험하시기 위해 임하셨대요. 근데 그 시험을 통하여 너희로 뭐하게 한다? 경외하게 한다. 여러분, 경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이냐라고 하는 것을 알면요, 여러분, 죄를 쉽게 지을 수 없다는 거죠. 내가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내가 가짜다고 분별이 되어지면 그걸로 끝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 땅에 살면서 기회가 있을 때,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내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게 얼마나 좋은 기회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 시험이 바로 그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성도가 시험을 잘 통과해 가면 뭐가 보이기 시작하느냐? 아, 하나님이 눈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보이지 않던 것들이 영적인 눈이 떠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험으로 우리가 강해질 수 있고 그것으로 우리가 멋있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히려 그 시험 받은 것이 뭐가 된다? 여러분, 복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모든 유혹의 뿌리는 욕심입니다. 자꾸 우리가 욕심의 미끼를 던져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자꾸 파리가 꼬이는 거예요. 자, 욕심을 제거하는 방법이 오늘 말씀 안에 있어요. 하나님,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의 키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 내 안에 자꾸 올라오는 욕심을 스스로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여러분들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신앙이에요. 두 번째, 자, 어디 위에 서라? 말씀 위에 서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기준이다라고 이 기준이 흔들리지 않으면 더 이상 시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준을 세우기 위한 것이거든요. 자, 시험, 유혹. 자, 우리가 이겨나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통과하심으로 말미암아 욕심을 버리시고 여러분 말씀을 기준으로 온전히 세워가면, 세워가심으로 말미암아 그게 유혹이 되었든 그게 시험이 되었든 여러분들 복으로 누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